용기를 딱 밀었습니다. 밀으면 솔밸브가 앞으로 딱 나오죠. 나와서 물건이 실렸어요. 그러면 손을 떼면은 뒤로 후진해서 모터가 돌아가다가 타이머 시간 되면은 멈추는, 이렇게, 그쵸? 타이머로 멈추는, 이렇게 해서 동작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선을 어떻게 정리를 해서 현장에 가서 동작시키는 거는 어떻게, 지금은 양경식 TV에서 영상을 올려 보내도록 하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그림을 하나 그려 왔습니다. 이게 그림을 그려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거기에 대한 회로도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건 뭐냐면은 이제 여기에 뭐 어떤 그 재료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가 모터가 있습니다. 모터 축에서 이게 스크류로 이제 동작이 되면 물건이 밑으로 내려오겠죠. 지금 여기 빗금친 것이 이제 여기 용기에 딱 담아져 있는 이제 위치에서 실린더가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봉투가 있어요. 봉투를 limit 스위치 뭔가 딱 잡고 들어 올리면은 실린더가 앞으로 쭉 밀어줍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물건이 이렇게 해갖고 딱 떨어져서 용기에 딱 담아집니다. 담아지고서 이걸 뒤로 빼면은 이제 실린더는 다시 뒤로 가고, 뒤로 가면서 여기에 딱 위치에 오죠. 오면은 이제 모터에 의해서 이제 스크류에 의해서 밑에 물건이 담아지는 이제 요게 이제 반복되는 회로인데요. 요것을 한번 회로도로 그려봤습니다. 동작에 의한 회로도를 제가 한번 이렇게 꾸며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는 전원이 220 조작 전원이고요. 이 전원이라는 거는 전기가 무조건 들어오면 이 표시 램프에 아, 전기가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스위치, 이제 온오프 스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위치를 딱 키면은 이제 여기 limit 스위치, 이 limit 스위치가 여기에 A가 있고 여기 limit 스위치 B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이렇게 limit 스위치 보시면은 이게 한번 따보면은 이게 접점이 A, B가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가 A, 여기가 B 접점. 그래서 동작을 시키면은 이렇게 접점이 A 접점, B 접점 이렇게 사용하는 접점으로 여기가 A 접점입니다. 뭔가 제품을 담기 위해서 이렇게 딱 밀었을 때 동작이 되는, 밀면은 R1 릴레이가 동작이 되고 이제 불이 들어옵니다. 이게 솔밸브가 움직인다. 여기 솔밸브도 있죠. 그러니까 그냥 비닐로 이게 물건을 담기 위해서 딱 밀면은 실린더가 오면서 같이 이제 불이 켜지는 실린더가 동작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R1이 여기에서 여기 R1 두 번째죠. 그러니까 릴레이 소켓 4핀이니까 두 번째만 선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전원이 넣으니까 R1이 동작이 돼서 동작이 되니까 B접점에 R2를 공급시켜서 자, 이렇게 자기 유지가 이제 형성이 되는 거죠. 자기 유지가 되면서 지금 여기는 어떤 상태인가? 자, 밀고 있는 상황이니까 A 접점이 붙고 여기는 지금 이제 떨어져 있습니다. 떨어져 있으면서 자기 유지 회로가 유지가 돼요. 그 상태에서 다 벗으면은 뺍니다. 이렇게 쭉 빼면은 어떻게 전원이 여기 A 접점이 떨어지고 B 접점이 붙겠죠. 그러면 솔밸브는 단동이니까 나왔다가 다시 뒤로 가고, 뒤로 가면서 타이머가 동작이 되죠. 동작이 되고 이제 모터가 연결이 되면서 여기 표시 램프, 모터가 돌아가고 있다는 표시 램프 돌아가게 돼 있고요. 타이머에 의해서 예를 들어 뭐 3초다. 그러면 자기 유지했었던 회로에 3초 되면은 여기에서 딱 차단을 시키죠. 차단시키면은 모터도 돌아갔다가 멈추는 이런 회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남바를 이렇게 한다고 하면 R과 N으로 해서 여기가 1번, 그렇죠? 여기가 2번, 여기 3번, 여기 4번, 여기가 5번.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컨트롤 박스 이제 구성을 해서 연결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박스를 지금 이렇게 자재를 배치를 하면은 뭐 이렇게 됩니다. 타이머 한 개 있고 뭐 10초짜리 있고 릴레이 14핀짜리 2개, 그리고 여기 제가 단자대에 이제 이름을 다 써놨고, 표시 램프, selector 스위치. 지금 여기는 이제 빈 구멍입니다. 이게 가서 이제 원하는 동작대로 했는데 설명이 좀 부족했어요. 저도 정확한 동작은 아니고 90% 설명을 듣고 동작을 시키기가 안 돼서, 지금 뜯어서 다시 제작을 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자재는 이렇게 되고, 겉에 전등은 이제 이렇게 배치가 된다. 이제 요거는 이제 내일 가서 마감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제 다 결선을 하고 동작을 시킬 때 현장에서 동작시키는 것은 제가 지금은 양경식 TV로 새로운 채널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거기에 이제 현장에서 동작되는 것은 영상을 그 채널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테스트까지는 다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영상을 만들고 이제 테스트 하고서 현장에 가서 이제 동작시키는 것까지 다 찍어서 하려고 하면은 어떤 때는 컨트롤 박스는 만들어졌는데 이제 거기 기계적인 부분이 덜 됐어요. 그래서 하루 이틀 기다려서 가보면은 이미 출고가 돼서 이제 실제 가보면은 어떻게 동작에 대한 영상을 찍지 못하기 때문에 미완성이 됐었던 게 여러 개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양경식 TV로 현장에서 동작시키는 거는 거기에 영상을 올려놓고 오늘은 결선을 하고 테스트까지는 전부 다 할 계획입니다. 회로도 N선을 결선합니다. 여기 L0, R1, 솔밸브, L1, R2, 타이머 L2에 결선합니다. 차단기에 N선을 연결을 하고, 그리고 자, R1에 연결하고, 이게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이게 쉽지 않습니다. 이게. 자, 두 번째, 자, 세 번째는 자, 연결하고 여기에 선을 조금씩 정리를 하고, 그리고 여기에 솔밸브와 모터, 솔밸브에 한선, N선, 그리고 모터에 연결해 주고, 표시등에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제 N선은 끝이 났습니다. 전원 R은 selector 스위치 한 선에 연결하고 L1, 자, 전원 표시 램프에 연결합니다. 차단기 전원 R에 결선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selector 스위치의 A 접점은 바로 여기 연결하고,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전원, 그죠? 전원이니까 돌아서 여기가 되겠죠. 여기에 전원 R선을 연결한다. R은 끝이 났습니다. 회로도 1번은 selector 스위치에서 나와서 limit 스위치 A 접점에 하나 연결하고 R1, 2 A 접점, 그리고 R2, 2의 A 접점에 결선합니다. selector 스위치 접점에서 이렇게 나와서 limit A 접점에 연결하고 덕트를 지나서, 자, 여기서 R1의 두 번째죠. 두 번째 A 접점 잘 안 보이나요?
R2, R1, 2의 A 접점, 그리고 R2, 2의 A 접점의 결선 끝났습니다. 회로도 2번은 limit switch A 접점에서 나와서 R1 솔밸브 표시 램프 1번에 연결합니다. limit switch 나온 A 접점에서 나와서 여기서 R2, R1, 그죠? R1에 코일 전원에 연결하고, 그리고 솔밸브 순서대로 연결하는 겁니다. 솔밸브를 이렇게 빼서 솔밸브에 연결해 주고, 여기서 램프 두 번째죠. 여기 두 번째 L1, 여기 보면은 자, 실린더 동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L1에 연결해 준다. 자, 2번 끝이 났습니다. 회로도 3번은 R1 두 번째 A 접점, R2 두 번째 A 접점을 같이 연결해서 타이머 두 번째 B 접점에 결선합니다. 릴레이의 1번과 2번의 두 번째죠. 그러면 먼저 그냥 두 번째부터 연결합니다. 자, 연결하고, 자, 첫 번째도 첫 번째 R1에 자, 두 번째 연결하고, 그리고 이 마지막에 타이머에 두 번째 B 접점 여기죠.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회로도 4번은 타이머 두 번째 B접점 나온 것을 R2와 limit B접점의 한 접점에 연결합니다. 타이머의 두 번째 B접점에서 나온 거, 여기 지금 제가 타이머라고 다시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모양이 똑같으니까 나중에 이상 있으면 이것 빼다가 타이머 자리에 낄 수도 있어 가지고 제가 안 쓰려고 하다가 다시 썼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타이머를 연결하고, 그리고 여기에 R2에 전원을 연결해 주고, 그리고 여기에 limit B접점에 한 선을 연결한다. limit에 한 선을 들어가라. 자, 이렇게 해서 4번이 끝이 났습니다. 회로도 5번은 limit B접점에서 나온 것을 타이머의 전원, 그리고 먼저 모터에 연결하고, 그리고 표시램프 L2에 결선합니다. limit의 B접점에서 한 선을 집어넣고, 여기서 모터, 손이 짧아 가지고 이게 덕트가 작으니까 이게 어쩔 수 없어요. 박스가 뭐 원하는 건 작게 만들어 달라고 하니까 작은 거 안에 이게 이렇게 하려니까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타이머에 전원, 조금만 틀어줘도 이게, 아이고, 이게 아무리 틀어도 이렇게 0.1도가 안 맞아 가지고 각도가 안 들어가는 거 보면은 아유 답답해요. 놔두면 쏙 빠져 또. 응? 왜 이렇게 잘 빠져? 빠지는 건.
자, 이렇게 연결하고 마지막은 여기에 표시 램프 다 보면은 딱 하나 남았죠. 다 연결되고 하나만 남았다. 그래서 여기에 연결 딱 되면은 이제 결선이 끝이 났습니다. 릴레이를 한번 꽂고 결선을 해서 타이머까지 연결한 다음에, limit 스위치, 여기가 A 접점이니까 연결을 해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접점, 그리고 여기 뒤에 B 접점, 자, B 접점을 연결하고 또 하나 B 접점 연결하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뭐 솔밸브하고 모터인데, 뭐 솔밸브나 모터나 여기 제가 그 기구가 없으니까 표시 램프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고 여기도 모터 연결하고 마지막, 자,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자, 끝이 납니다. 그래서 이게 자, 전선 아직 연결이 이제 정리를 안 했는데, 자, 이게 솔밸브 그리고 모터, 그리고 limit 전원을 한번 올리면은 자, 전원을 올리고, 자, 다 안 보이나요? 자, 좀 작게. 아유, 이게 다 작게 했는데도 안 보이네. 자, 이렇게 해서 전원을 올려서, 전원 올리니까, 자, 불이 들어오죠. 여기서 동작을 딱 시키는 겁니다. 동작 버튼을 놓고 여기에서 일단은 밀면은, 자, 밀었습니다. 민 상태에서 지금 솔밸브, 그죠? 밀었으니까 에어 실린더가 나오고 놓으면은, 자, 여기, 그렇죠. 이렇게 모터가 돌아가다가 꺼지는 겁니다. 지금 요 안에를 이렇게 보고, 자, 이렇게 여기가 솔밸브 모터죠. 내가 어떤 용기를 딱 밀었습니다. 밀으면 솔밸브가 앞으로 딱 나오죠. 나와서 물건이 실렸어요. 그러면 손을 떼면은 뒤로 후진해서 모터가 돌아가다가 타이머 시간 되면은 멈추는, 이렇게, 그쵸? 타이머로 멈추는, 이렇게 해서 동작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선을 어떻게 정리를 해서 현장에 가서 동작시키는 거는 어떻게, 지금은 양경식 TV에서 영상을 올려 보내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